잠시만요. 마이크 가까이 뭐야? 마이크 가까이? 이거 원래 제 목소리 울리는 거예요? 이거 공포게임이야? 4시간 반 기다려. <clears throat> 이거 공포게임이야? 아니지? 원래 이렇게 울리는 거 아니야? 이 게임은? <clears throat> 설정 제대로 안 된 것 같은데. <clears throat> 응? Recalibrate? 이게 뭔데? What's recalibrate? 잠만, 인터넷, 아니, 처음에 좀 무서웠지 않았어? 아, 이거 조정 다시 하려면은? 오케이, 오케이. 와! 아하! 살려줘! 뭔데, 씨바. 죽을 뻔했잖아. 어쩌라고. 어떻게 하라는 건지 정말 모르겠다. 어떡하라고, 개씨발놈들아. 어쩌라고, 이거. <laughs> 이거 어떡하라고. 마이크 설정 어떡하라고. 왜요? 처음 설정? 너무 높게 됐나? 너무 높게 측정됐구나. 그래서 이제 어디 가는 건데? 아, 이거 좀 분위기가 음산한데?
아씨. 이상하잖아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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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<laughs> 왜 이래야 돼? <laughs> 이거 이렇게 하는 거야, 정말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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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이렇게 해야 됩니까? <laughs> 아니, 어쩌라고요. 아, 소리가 이상하다고요. 뭐야? 뭐야? 아! 아! 뭔데, 이거? 하지마! 뭔데? 괴물? 죽어? 야! 아, 잠깐만. 하지마. 하지마, 하지마, 하지마. 하지마, 하지마. 진짜 하지 말라 그랬다. 진짜 하지 말라 그랬다.
이거 나 주는 거야.
뭐야?
고금, 합격.
어? 아, 5,000원 후원 감사합니다. 세징징님. 이거 뭔데? 5,000원 감사합니다. 고마워요. 이상하잖아, 게임이. 나도 누군가를 좋아한다 하면 싶어 사랑하고 싶어. 어쩌라고. 어쩌라고. 마바. 어쩌라고, 씨발. <laughs> 마바. 씨발. 씨발. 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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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. 아, 개새끼야! 그만해! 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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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. 아, 씨발. 어떻게 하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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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라라라라, 따라, 아, 아, 안 되는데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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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, 아, 아, 빠.
빠바. 오케이. 독한 놈의 새끼. 응? 뭐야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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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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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죄송해요. 아, 아, 오케이, 여기서. 아, 아, 너무 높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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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. 아, 이렇게 하면 되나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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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이렇게만 해야 되나, 꼭? 아, 씨발. 아! 어! 아, 죽는 건 아니구나. 아, 아, 아. 아, 이런 족같은 게임! 아, 아, 씨발, 왜 이렇게 높아? 뒤질래, 진짜 너네? 다 죽고 싶어? 어? 뒤질래? 사람이 무서워? 아래로 가면 된다고? 아, 그러네. 아, 아, 족같은. 아, 실화냐?
야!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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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, 잠깐. 아. <laughs> 아니, 뭐, 일단 개 같은 게. 아, 아. 족같은 게임, 진짜. 아, 됐다. <laughs> 비트코인. 간절하면 기도하면 이뤄집니다. 아, 아, 뭐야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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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어쩌라고. 뒤질래? 다시 한다. 아, 아, 아니? <laughs> 겐지, 잠시만. <clears throat> 아, 이거 어렵네. 아, 뭐야, 잠시만. 이거 뭐야. 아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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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네. Twitch 창 어디 갔어? 잠깐만요. 이거랑 채팅창. 이거. 아니, 음치 아니라니깐요. 아니, 그게 아니라 이게 측정이 잘못된 거 아니야? 하기가 좀 어려운데? 제 탓이 아닙니다. 아니, 아니라니까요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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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! 아, 아! 이것만 해도 되잖아. 저 먹는 거야? 아니잖아. 아, 여기 안 되는구나. 뛰어넘을 수 있는 줄. 아, 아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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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아, 성공했죠? 쉽죠? 성공했죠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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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아, 완벽하죠? 살짝 듣기는 좀 불편하지만 완벽하죠? <clears throat> 편법이라뇨. 좀 맞추면 되는 거 아닙니까? 안 아파. 아, 이거 근데 풀타임이 얼마 정도 돼, 이거? 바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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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어떡하라는 거야? 또 개씨발놈 왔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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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드디어 내 계단! 웃지 마라. 아, 이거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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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뭐 어쩌라고. 뒤질래. 제타님 안녕하세요. 이거 뭐야? 이거 저장된 거야? 분홍색으로 이렇게 되면 저장된 거야? 끄덕이는 건가? 됐다고 말을 안 하잖아. 뭔 게임이냐 이거 음정으로 하는 게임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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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어떻게 하는 거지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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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왜 제 소리를 또 들려주죠? 짜증나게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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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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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. 실화냐? 아! 존나 너무 높은데? 시끄러워! 들려주지 마! 실화냐, 들려주는 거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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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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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지? 씨발.
<clears throat> 씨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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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. 왜 안 돼? 아, 초록색 먼저 하는 거구나. <clears throat> 아, 씨발! <laughs> 잠깐. 씨발! <laughs> 아, 시끄러워. 개새끼야, 닥쳐봐. 아, 아, 씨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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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. <laughs> 어디야? <laughs> 잠깐만, 시끄러워. <clears throat> 닥쳐, 닥쳐. 십새끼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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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십새끼야. 어떻게 하는 거지? <clears throat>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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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<laughs> 아, 잠깐만, 너무 시끄러. 아, 잠깐만, 탈출하게 해줘. 나한테도 탈출하게 해줘. <laughs> 아이씨. 아, 이거 미친 게임 같은데. 아, 잠깐만. 아, 이거 뭐냐, 이거. 잠깐만, 이래도 되나? <clears throat> 아, 잠깐만, 너무 힘들어. 아, 진짜 시끄럽겠다, 이거. 옆집에서 진짜 찾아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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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. 씨발! 개 같은 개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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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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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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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쌍! 너무 높은데? 쌍, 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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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짱. 아니, 씨발. 게임 족같이 만들었네. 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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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. 씨, 개새끼들아. 작작해라. 진짜 뒤지기 전에. 개. 아, 너무 힘들어. 이거 지금 소리를 너무 많이 질러서. 개, 개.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, 게임을? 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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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. 아, 아, 씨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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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. 씨발! 씨발! 완벽하구만. 빠바바바바바. 이 정도는 완벽하지. 아, 님들 저런 거 클립 따면 안 돼요. 방금 씨발 같은 거. 좀 위험하다 저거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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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뭐 어떡하라는 거야 이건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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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, 따, 또 하라고 개 쌍놈의 새끼들아 게임을 이따구로 만들었어. 씨발 이걸 어? 됐네? 된 건가? 아, 된 건가? 뭐 어쩌라고.
이거 음성인식 있나? 아, 아, 빠. 어떡하라고. 아, 아! 얘는 뭔데 따라다녀. 빠, 빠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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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어떡하라고, 씨발. 빠, 빵, 빵, 개씨발. 어쩌라고요. 빠, 빠. 아니, 이게 어떻게 되는 건데? 구조물이 생기는 것도 아니고. 빠, 빠, 빵, 빵, 개씨. 뭐, 아니, 뭐 이게 뭐 맞추는 게 있는 것도 아니고. <clears throat> 빠, 빠, 아, 아. 아니, 그니까 이게 뭐, 계단이 생기는 게 아니잖아. 백살님 hi요. 아니, 그러니까 이게 뭐 하는 건데. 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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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. 개쌍놈의 새끼들이 게임을. 잠깐만. <clears throat> 아, 목 아프다. 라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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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야! 유료 아니야. 그거 돈에 안 해도 될, 돈에 안 해도 돼. 돈에 안 하고 그냥 no thanks 이거 하면 돼. 라, 아, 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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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. 그러니까 돈 얘기 나올 때 no thanks 그냥 다운로드 어쩌고 이거 누르면 된다고. 그러니까 후원을 하는 게 선택이야. 이 부분 어떻게 하는지 아시는 분?
아, 아, 아. 이게 저걸 탈 수 있는 게 아니잖아. 아! 라, 라. 겹쳐야 되냐고? 잘 보면 하나는 고정, 하나는 움직이는데. 라, 라. 아! 호! 호! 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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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. 라, 빠. 이상한 놈 똑같이 따라하니까 되는구만. 빠, 빠. 제 목소리 따라하면 되는구만. <clears throat> 뭐, 여기서 어떻게 할까? 마, 빠, 빠. 네, 목소리 따라하니까 되죠? 이 음이 아니라 이놈의 목소리를 따라하면 됩니다. 왜 자꾸 따라와? 거슬리게. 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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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. <clears throat> 아니, 저는 제 목소리로 제가 한 그걸 하려고 했는데. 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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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, <clears throat> 쉽죠? 그냥 제 성대모사를 하면 되는 거네. <clears throat> 아, 더워, 씨. <clears throat> 끝? 빠바바바 빠바바바. 뭐 어쩌라고. 뒤질래. 빠바바바바바바 <laughs> 빠바바. 씨발. 따라라란 땅 따라라라라라. <laughs> 이거 어떡하라고. 이건 왜 하는 건데. Sing my song. I don't know what you're talking about. Sorry, I don't have a song. 뭐야, 끝이야? 아, 뭐야. 끝이야? 나 이거 탈락한 거야, 방금? 나 이거 방금 탈락한 거야? 저 탈락했나요?